예, 승돌이네 스노우볼입니다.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. 하나원큐 New 적금 알림 이벤트 한번 공유드릴게요. 새롭게 출시될 적금 coming soon 이벤트이고요. 적금은 십이월 이십육일에 출시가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이벤트 기간 십이월 이십삼일부터 십이월 이십오일까지 진행하고요. 출시 알림 받고 new 적금을 가입하신 분들 대상입니다. 그래서 우선 출시 알림 신청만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적금 출시가 되면은 적금 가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경품은 이월 십일에 주는 것으로 되어 있고요. 네, 여기 보시면은 사전 알림 신청을 하고 난 다음에 적금하신 분들 오천 명 추첨으로 맥도날드 빅맥 버거 주는 이벤트가 있고요. 참여 방법은 보면은 일단은 출시 알림 받기 먼저 하시고, 그 다음에 new 적금 출시하면 에프씨로 알려주면은 적금 가입까지 진행하시면 됩니다. 오천 명 빅맥 한번 응모해 봐 주시고, 그리고 적금 가입 즉시 맥너겟 네 조각 또는 아이스 드립 커피 증정, 이거는 선착순 삼만 명이거든요. 이십육일에 적금 출시되면 바로 가입해서 선착순 삼만 명 여유 있을 것 같은데요. 여기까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적금 만기하게 되면은 빅맥 버거까지 주는 이벤트 있으니까 일단 오늘은 알림 신청까지만 해주시면 되고요. 네, 저 같은 경우도 알림 신청했고요. 부산은행 퀴즈 이벤트입니다. 해양수산부 어서와 부산은 처음이지 이벤트이고 십이월 이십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진행하시는 이벤트입니다. 경품은 천오백 명에게 스타벅스 주는 커피이고요. 퀴즈 두 문제 맞추시면 되는데, 첫 번째 문제는 해양수산부, 두 번째 문제는 주관식인데 부산, 이렇게 해서 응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 다음에 아이비케이 카드 미션하고 스타벅스, 그리고 만원 더 챌린지 씨유 이벤트 있는데, 아이비케이 카드 일 주년 미션으로 해서 여기 보면은 모든 미션 달성하신 분들에게는 삼천육백오십 명에게 아이비케이 포인트 십만 포인트부터 천 포인트까지 총 삼천육백오십 명에게 증정하는 이벤트가 있고, 또 미션 쓰리까지 달성하면 스타벅스 커피 오천 명 증정하는 이벤트입니다. 예, 미션은 보면은 쇼핑 적립 플러스 둘러보기, 간편결제 추가하기, 그 다음에 큐알 결제까지 하기, 이렇게 있기 때문에 아이비케이 카드 가지고 계신 분들 한번 응모해 봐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아이비케이 카드 만원 더 챌린지 해서 전월보다 단돈 일만 원이라도 더 쓰면은 씨유 쿠폰 삼천 원권 증정하는 이벤트이고요. 십이월 일일부터 일월 삼십일일까지 증정하는 이벤트입니다. 아이비케이 개인카드 보유 고객 진행 대상 되시고요. 씨유 삼천 원까지 한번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이상 간단한 이벤트인데요. 한번 참고해서 진행해 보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